현재 우리나라는 K2 흑표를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스텔스 전차인 K-3 전차에 탑재하기 위한 전열화학포 무장체계를 활발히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미국 역시 다음 세대의 차세대 전차에 탑재하기 위한 레일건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레일건 개발이 중지되면서 한국의 단계적 레일건 개발 선택이 매우 옳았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2000년대 초 레일건이라는 무기 자체가 너무 미래지향적이라고 판단한 한국군 관계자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레일건과 기존 화포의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전열화학포를 개발한 뒤 대한민국 최초의 4세대급 스텔스 전차인 K-3 전차에 탑재하려 관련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물론 이와 동시에 기존 주력 전차와 같은 주포에서 발사하는 대전차 미사일은 기존과 변함없으며 센서 반응 형식의 한국형 대전차 미사일 포탄은 2028년까지 개발 완료를 목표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30년에 개발이 완료될 K-3 흑표 전차는 최대 유효사거리 30km 밖에 있는 적군의 전차를 탐지할 수 있습니다. 최대 유효사거리가 8km 정도인 K2 흑표 전차와 비교해보면 놀라울 정도로 강력하게 발전한 K-3 흑표 전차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죠. 예정대로 한국 육군의 K-3 전차에 전열화학포가 장착된다면 아변강판 장갑지수 1300RH를 가볍게 뚫어버리는 세계 최강의 공격력을 가진 전차를 한국이 보유하게 되는 것인데요. 한국이 개발한 새로운 차세대 무기인 K-3 전차에 탑재하기 위한 전열화학포를 미국까지도 주목하고 있다는 최신 속보입니다. 우리나라가 개발하는 K-3 스텔스 전차 탑재형 전열화학포가 압도적인 초격차 성능의 무기가 아니더라도 그에 준하는 위력을 갖는 무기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세계군 관계자들을 또 한 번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최강의 미래 무기라고 기대했던 레일건 기술력에서 한국이 선두로 달리고 있는 사실은 굉장히 의외입니다. 미국이 한국산 전열화학포를 고려하게 된 배경은 이러합니다. 바로 미국의 레일건 무기 개발 계획이 난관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더해 전열화학포의 성능 평가까지 완벽히 끝마친 상태인데요. 이번 현무미사일 발사 성공처럼 한국은 전열화학포를 미리 개발해두고 공개 시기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선견지명이 아주 놀랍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레일건에 탑재할 극초음속 포탄 사업 역시 예산 삭감이 이루어진 반면 한국은 극초음속 탄약으로 발전할 수 있는 활강유도 포탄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이 레일건 분야에서 예산을 삭감한 것과 달리 한국은 끈질긴 신념으로 마침내 개발에 성공시킨 최신형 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일건이란 무기체계는 미래의 전장을 주도할 장거리 타격 체계로 궤도의 전기를 흐르게 해서 강한 추진력을 만들어 탄약을 발사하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레일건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좀 더 정확하게 따지면 한국이 개발한 것은 대포와 레일건의 하이브리드 형태인 전열화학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일건 계열의 전자포의 장점은 가격 대비 강력한 위력과 높은 은밀성 그리고 다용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레일건은 결국 전기를 이용해 발사하는데 전력포탄이기 때문에 미사일보다 저렴하고 저위력에도 상당한 사거리를 기록합니다. 전력을 조정하면 상황에 맞춰 위력과 사거리를 조절하기 쉽습니다. 또한 기존 화포보다 폭금과 섬광이 적어 야간에 적에게 탐지될 확률이 지극히 낮아지고 전열화학포를 탑재한 K-3 전차에서 포탄을 발사하는 순간 바로 맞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포탄 속력 역시 큰 장점으로 존재합니다. 미사일보다 장전이 쉽고 레일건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함정의 다른 설비로 전력을 보낼 수 있다는 점도 큰 이점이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레일건이야말로 화약을 이용한 대포를 대체할 미래 무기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예산을 투입하고 실험이 진행될수록 전열화학포 대비 레일건의 한계가 뚜렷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소모하는 전력이 너무 엄청났습니다. 포 몇 발을 쏘면서 소모되는 전력량이 너무 어마어마해 만 톤에 가까운 이지스 구축함조차 감당하지 못했는데요. 투입되는 전력만큼 생산되는 저항과 그로 인한 반열 역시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레일건은 몇 번의 시험 후 그럴싸한 장식용 무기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미군의 여러 관계자도 레일건 사업이 취소된 것에 아쉬움을 금치 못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국이 이번 KF-21 전투기 보유국에 등극한 소식에 이어서 전열화학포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레일건을 연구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레일건에 관련된 국내의 연구는 국방과학연구소가 주도해왔는데요. 1990년에 한국전기연구원에서 국방과학연구소의 의뢰를 받아 플라즈마 전기장 레일건의 기초연구를 수행하면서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됐는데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나라 연구진은 레일건의 방식이 현대시대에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구진은 레일건을 무작정 따라가기보단 전열화학포를 응용해 우리식 레일건을 만드는데 더욱 관심을 쏟았습니다. 전열화학포는 레일건의 형태를 가지면서도 기존 화포 무장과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가지는데요. 다만 기존 화포가 화약의 폭발력을 이용해 포탄을 가속시키는 반면 전열화학포는 화약의 폭발력과 전기 에너지를 함께 사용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발생한 플라스마로 장약을 점화하고 약실 내 팽창력을 더해 탄자를 마하의 속도로 가속시키는 것인데요.
화학을 이용하는 화학 에너지가 추진력의 80%에서 90%를 차지하기 때문에 레일건에 비해 전원장치에 사용되는 전력을 10분의 1 이하로 줄일 수 있게 되어 현대시대 기술로도 한국형 전열화학포는 레일건의 70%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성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화학포와 비슷하다고 해도 기존 화포와 달리 전력을 하이브리드로 사용하기 때문에 위력은 화포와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기존 화포에 비해서 포탄의 속도와 포탄의 에너지를 6배 가까이 늘리는데 드디어 성공한 것이죠. 그러면서도 최대 압력과 평균 압력의 차이가 크지 않은 부드러운 가속으로 포탄의 가속에 아주 적합하다는 것이 판명되어 한국산 전열화학포는 지금 당장 개발 중인 K-3 전차에 곧장 적용할 예정인데요. 게다가 레일건과 달리 민감한 추진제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 안전성까지 뛰어납니다. 2016년에는 구경 30mm, 2019년에는 구경 120mm, 2021년에는 140mm 개발에 성공했다는 사실을 일반 시민들에게 알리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기술력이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한국산 전열화학포는 2030년부터 생산될 K-3 전차의 주포로 탑재될 예정인데요. 이미 발사가 가능한 실물의 영상은 기밀리에 보관되어 있으며 양산을 위해 신뢰성을 높이고 정비 난이도를 낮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레일건 사업이 취소되자 시선이 한국으로 향하고 있는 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미국 역시 차세대 에이브람스 전차에 탑재할 무기로 한국형 전열화학포 같은 무기체계를 고려 중이고, 이러한 전열화학포를 보유하기 위해 한국과 협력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전열화학포 체계가 기존 화포 체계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게임 체인저라고 평가합니다. 이 정도면 미국의 차기 전자포 사업에 우리 대한민국 기업이 참여하지 못할 이유도 없어 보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과 한민족의 밝은 미래를 위하여 함께 노력합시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에서 제작하여 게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